명사초대석 시간입니다. 문화와 사회, 정치과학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명사분들을 초대해서 그들의 삶과 철학, 화제 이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제라이온스 협회 부산지구의 임채린 총재와 함께하겠습니다. 총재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뭐 이렇게 우리 총재님만 오신 게 아니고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같이 오셨는데 회원님들이 같이 오셨나 봐요.
예, 우리 라이온스 지구본부에 있는 캐비넷도 같이 왔습니다.
예. <laughs> 인기가 좋으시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라이온스 협회에 대한 기관, 단체의 어떤 성격부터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예,
일단은 회기가 창립 100주년, 금년 이번 회기가 창립 100주년이라고 해서 굉장히 뜻깊은 회기이기도 한데요.
예, 예, 예.
어떤 단체인지부터 짧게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희 국제라이온스 협회는 1917년 창립되어 가지고 자유, 지성, 우리 국가의 안전이라는 슬로건과 We serve, 우리는 봉사한다라는 모토로 금액이 100주년을 맞이하여 세계 인류 상호간의 이해심을 배양하고 증진시킴으로써 시민의식 고취와 지역사회의 생활 개선, 사회복지, 공덕심 함양에 노력하고 있고 정당과 종파를 초월하여 나눔과 베품이라는 명제 아래 시민 관심사에 협조하고 봉사한다는데 그 의미를 두고 있는 봉사단체로서 전 세계 212개국 140만 명의 회원이 활동하고 있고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 선정 NGO 단체를 총 대표해서 세계 1위 지구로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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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전 세계에 212개국이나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 라이온스는 한 몇 명 정도 있나요?
한국 라이온스는 21개 지구에 8만 명 정도 되겠습니다.
네. 8만 명 정도 있고, 우리 부산 지구는 어떻습니까?
예, 8,300명이 있습니다.
8,300만 명이면 굉장히 많은데요.
예, 세계 1위 지구입니다.
단일 지구로는 최대 규모입니까?
예, 세계 1위 지구. 네, 그렇습니다. 예.
대단하네요. 그렇군요.
이 중에 우리 한국 라이온스는 8만여 명의 그 회원이 전 세계 4대 가맹국 중에서도 우리 부산 지구는 전 세계 단일 지구로서는 최대 1위 지구입니다.
예. 예, 네. 예.
이 8,300명의 회원이 봉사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부산 우리 지구 산하에 141개 클럽이 돼 있고 매년 지역사회 장애인 지원사업, 시력 및 청력
네. 시력 청력 보존사업.
보존사업, 재난 및 구호사업, 아동 및 청소년 선도 사업, 지원사업 등 인도주의적 봉사활동에 중점을 둔 단체이며 봉사활동 시행하여 50여억 원의 상당의 봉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동안 지역사회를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봉사활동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라이온스의 지역 내 역할과 주요 사업들, 굵직한 사업들 중심으로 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저희 부산 라이온스 지구는 지난 46년 동안 지역사회를 위해서 많은 봉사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크게 몇 가지를 나누어 보면은 첫 번째로 아동 청소년 지역사회입니다.
예. 예.
아동 청소년 우리나라의 미래입니다. 어린 학생들이 미래를 위해서 희망을 가지고 전진할 수 있도록 장학금 지원하고 무료급식 지원, 청소년 선도 등 다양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예.
특히 장학금 지원 사업은 지난 1991년도에 장학재단을 설립하여 26년 동안 1,300여 명의 학생에게 14억여 원의 장학금을 전달하였고 2009년에는 1학교 1컵 자매결연을 맺어 체결하여 130여 개 학교 초등학생들에게 무료급식 지원을 실천하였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금회기는 부산광역시 교육청을 비롯한 청소년 장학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예.
또한 지난 8월 29일 김해 가야 컨트리에서 개최된 제32회 총재배 클럽대항 가족친선 골프대회에서는 라이온스 100주년을 기념하는 모금한 그 마약 퇴치기금 1천만 원을 한국마약퇴치본부의 부산 지부에 마약 없는 밝은 부산의 일환으로 전달하였고 청소년 마약 근절을 위해 캠페인을 시작하였습니다.
예. 네, 우리나라의 미래인 아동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광범위하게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요.
두 번째로 무료 개안 수술 지원 및 의료 지원 사업 전개입니다.
예.
저희 라이온스 협회에서는 지속적으로 시력보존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현재 동아대학교 의료원과 수정안과병원에 안과 의료장비를 전달하여 업무 협약을 통해 지역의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무료 백내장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예.
언제나 저희 라이온스 부산지구로 신청해 주시면은 백내장 수술을 무료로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삼육병원, 고신대병원, 눈의 빛 안과병원, 서호병원, 후이병원 등을 통해서 지역병원과 업무 체결하여 의료비 감면 등 다양한 봉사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봉사사업에 함께 참여하는 기관들도 상당히 많군요.
예.
네, 어르신들을 위해서 무료 백내장 수술을 시행하고 있다고 했는데 이거는 본인이 전화로 신청을 해야 되나요?
예.
아니면은 어떻게 참여자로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 우리 그 부산 지구에 같이 해줄 수 있고 또 단위 클럽이 있으니까 거기에 또 알아서 해주시면은 지구에서 같이 이렇게 예, 추천을 받기로 합니다.
예. 예. 네. 추천을 받기도 합니까? 추천을 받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전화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예, 본인이 해도 예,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병원과 이렇게 업무 협약을 맺고 무료 개안 수술을 비롯해서 의료 지원도 지금 충실하게 하고 있고요.
예. 네.
지금까지 혜택받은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약 매년 50명씩 해가지고 지금 350명 정도의 신청에 무료 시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형편이 어렵고 수술 힘든 부분들은 언제라도 저희 라이온스 부산 지구 또는 가까운 라이온스 클럽으로 신청해 주시면은 검토하여 무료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지원을 최대한 도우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금명인들은 부산 관내 병원 한 곳을 또 지정해가지고 의료 장비를 전달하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준비 중에도 있습니다.
든든하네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총장님 이력을 제가 좀 보니까요.
예.
개인적으로는 이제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어떤 인연으로 봉사를 시작하게 되셨는지, 라이온스에 가입하게 되신 그 처음 얘기를 좀 듣고 싶네요.
<laughs> 예. 예, 저는 사실 그 어린 시절에 열정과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아서 조금 일찍 라이온스에 입회하게 되어가지고 지금까지 27년 동안 라이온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봉사인 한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은 아니더라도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에게 조금이나마 희망을 전할 수 있는 열정적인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가입이 되었고, 그 마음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러한 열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총재로 이렇게 우리 8,300명 라이온 회원을 대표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봉사를 하고 싶어서 일을 더 열심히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야 봉사를 많이 하시니까요.
예, 저는 그 직업이 제일 1순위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봉사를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직업의 긍지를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야 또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시민 여러분이 그 너무 어렵게 우리 라이온스를 위해 가지고 참 계시는데 이 부분이 그 저는 다르다 생각합니다.
예.
우리 라이온스 봉사는 모든 시민에게 항상 열려 있습니다.
예.
사실 저희 라이온스에 금전적인 도움을 요구하는 단체나 개인이 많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 라이온스도 금전적인 봉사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산에 편성된 금전적인 봉사도 중요하지만은 실천하는 봉사 또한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러한 봉사 방법의 변화가 사회생활에서 우리 라이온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달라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라이온스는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상적인 생각을 가진 젊은 봉사인들이 함께 참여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변화가 되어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사람마다 내어줄 수 있는 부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돈을 갖고 계신 분들은 돈을 좀 봉사를 하면 되고요.
예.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재능 기부를 하실 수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실천하는 기부, 몸으로 가서 좀 실천할 수 있는 봉사의 형태도 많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부분들이 실상 참여 봉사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참여를 시간을 못하는 사람은 물질 봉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서 이렇게 이것저것 안 되는 사람은 그냥 가서 내가 도울 수 있는 몸으로 또 때릴 수 있는 그런 봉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봉사에 대한 소신을 가지시고 마음이 있으시면 라이온스 클럽과 함께 해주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 부산 시민의 봉사에 대한 그 자신만이 소원이 있다면은 생각해 보시고 저희 라이온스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봉사에 참여해 주시기를 적극 권하고 있습니다.
네, 명사초대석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제 라이온스 클럽 부산지구의 임채린 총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총재님 임기 중에 중점적으로 이것만큼은 꼭 추진하겠다 하는 사업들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이번에 그 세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라이온스 100주년 사업으로 먼저 첫 번째로 봉사의 근간이 되는 회원의 확장입니다.
예, 예,
현재 우리 부산지구는 8천여 명의 회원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금액이 100주년을 맞이하여 라이온스 우리 협회에서는 최고 회원 지구를 유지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계획을 수립하면은 향후 1만 명 시대를 개척할 예정입니다.
예,
금액이 초석을 다진 해로 1천 명의 회원을 순증가하여 9천 명 이상의 회원 시대를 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그 무작정 회원을 증대하는 것은 아니고 실질적으로 봉사를 할 수 있는 회원을 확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기존 회원 유지와 퇴방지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두 번째는 우리 심폐소생술 교육을 통한 봉사의 증대입니다.
예,
저는 금액이 내 가족, 나아가 내 지역 이웃을 내가 지킨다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심폐소생술 교육을 실시하여 우리 지구 8천여 전 회원이 인명구조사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예, 예.
심폐소생술을 다 같이 배워놔야 해요.
예, 사실 집에 가족이 쓰러졌을 때 죽고 있는 모습을 보고 너무 안타까웠기 때문에 119 구조대 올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하여가지고 생명을 살려야 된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예, 의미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사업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세 번째는 우리 지역 밀착형 봉사의 그 일원으로 사랑의 집수리 봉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예.
시대의 흐름이 바뀌고 어려운 이웃을 위한 많은 봉사의 손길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어식주 문화에서 가장 시행이 어려우면서도 광범위한 부분이 바로 주의 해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이와 식은 간단한 방법으로 그리고 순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단순한 일회성 봉사라고 한다면은 주는 한 번의 도움으로 평생을 돌볼 수 있는 장기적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금액이 16개구 군에 각 10가구 이상을 건립하여 총 200가구에 대한 동시다발적으로 사랑의 집 수리 고치기 봉사 실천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네.
현재 절반 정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집수리를 하기 위해서 전문가들의 손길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재능 기부하실 분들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예, 저희 라이온스 우리 회원들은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건설 쪽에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쪽에서 도배, 장판, 또 전기, 또 싱크, 그 다음에 또 집 가에 그 페인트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재료비는 얼마 안 들고 나머지 부분에는 우리 라이온들이 재능 기부로서 하기 때문에 한 가구 수리하는 데는 거의 돈이 얼마 안 들기 때문에 올해 부산 시내 200가구를 수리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중점적으로 이제 임기 중에 추진한다고 하니까 든든한 마음이 드네요.
예, 예.
네.
올 임기 끝날 때는 부산 전체에 라이온스 마크가 붙어있는, 사랑의 집수리 마크 붙어있는 이 200호가 건립될 겁니다.
네, 많은 분들이 좀 따뜻하게 올해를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봉사라는 게요, 사실 누가 가르치거나 누구에게 배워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쉽지 않다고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예.
27년간 봉사활동을 해오시면서 봉사라는 게 어떤 건지, 어떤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듣고 싶네요.
예, 봉사라는 것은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는 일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누구든지 어려운 이웃을 봤을 때 내가 자신적으로 내 희생하면서 같이 도울 수 있으면 그같이 참다운 봉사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많은 분들 같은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 회원분들과 자주 만나실 텐데요.
예.
서로 서로에게 배우는 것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서로서로 가서 보면서 어떤 게 오늘 나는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캐치마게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 라이온스의 전 8,300명에 다 속해 있다 생각합니다.
예. 네. 네, 단위 조직으로서는 부산의 인원이 가장 많다고 하셨어요.
네네.
참 자랑스럽네요.
예.
네, 앞으로 좋은 활동을 또 부탁드리겠고요.
예.
끝으로 라이온스 가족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도 있으실 테고요.
예.
예비 라이온스 우리 가족들에게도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네.
마무리 말씀해 주시죠.
예, 저희 라이온스는 지역사회의 어두운 곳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온정의 손길을 전해줄 수 있는 가슴 따뜻해지는 봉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려운 현실에 계시는 분들도 결코 희망을 잃지 마시고 밝은 내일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밝은 희망의 등불이 여러분에게 전달될 것입니다. 앞으로 저희 라이온스는 보다 많은 분들에게 어두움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봉사활동에 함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국제 라이온스 클럽의 부산 지구 쪽으로 연락을 꼭 한번 주시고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셨네요. 국제 라이온스 협회 부산 지구의 임채린 총재와 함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